받아내림이 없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뺄셈. 두 분수를 통분한 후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뺍니다. 예를 들어 육분의 오 빼기 팔분의 삼 계산하기. 그러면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한 후 계산해 볼까요? 공통분모를 구하기 쉽겠죠. 육분의 오 빼기 팔분의 삼, 육과 팔을 곱한 사십팔을 공통분모로 하겠다. 그럼 육분의 오의 분모와 분자에 팔을 곱하고 팔분의 삼의 분모와 분자에는 똑같이 육을 곱하는 거예요. 사십팔분의 사십 빼기 사십팔분의 십팔이 되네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뺐더니 사십팔분의 이십이가 돼요. 이걸 약분하여 나타내주면 기약분수로 이십사분의 십일과 같더라. 계산해 보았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 이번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한 후 계산해 볼게요. 이런 경우 분자끼리의 뺄셈이 쉽고 계산한 결과를 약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육분의 오 빼기 팔분의 삼은 육분의 오와 육분의 오의 분모와 분자에 사를 곱하고 팔분의 삼의 분모와 분자에는 똑같이 삼을 곱하는 거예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이십사이기 때문이죠. 그랬더니 이십사분의 이십 빼기 이십사분의 구는 이십사분의 십일과 같더라. 방법이 달라도 결과가 같다라는 것 확인해 볼 수 있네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팔분의 오 빼기 십분의 삼. 이때 분모가 다르니까 통분하여 계산해 볼까요? 자, 분모끼리 곱한 것도 공통분모가 될 수 있지만 이 문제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알았냐고요? 팔분의 오에 분모에 오를 곱했거든요. 그렇다면 분모에 오를 곱했으니까 분모가 사십이 되잖아요. 아, 팔하고 십의 최소 공배수인 사십을 공통분모로 하였다. 따라서 팔분의 오의 분모와 분자에 오를 곱하고 십분의 삼의 분모와 분자에는 사를 곱해주는 거죠. 그랬더니 사십분의 이십오 빼기 사십분의 십이는 사십분의 십삼과 같더라 답할 수 있겠어요. 또 다른 확인 문제예요. 보기와 같이 계산해 보세요. 삼분의 이 빼기 이분의 일은 육분의 사 빼기 육분의 삼, 따라서 결과는 육분의 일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해 보도록 합시다. 자, 육하고 칠을 곱하면 사십이죠. 따라서 육분의 오는 사십이분의, 그럼 육에 칠을 곱했으니 오에도 칠을 곱해서 삼십오 빼기 사십이분의 칠분의 일의 분모에 육을 곱하면 분자에도 육을 곱해서 육. 그랬더니 사십이분의 이십구가 되더라. 이와 같이 보기처럼 계산해 볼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사십이분의 삼십오 빼기 사십이분의 육은 사십이분의 이십구와 같더라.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확인 문제 계산해 보세요. 사분의 삼 빼기 오분의 이를 계산해 볼까요? 통분하여 계산할 거예요. 분모의 곱 이십을 공통분모로 하여 계산해 봅시다. 사분의 삼은 이십분의 분모에 오를 곱했으니 분자에도 오를 곱해서 십오 빼기 오분의 이는 이십분의 분모에 사를 곱하면 분자에도 사를 곱해 팔. 그럼 이건 이십분의 칠이구나 답할 수 있겠어요. 구분의 칠 빼기 십이분의 오도 계산해 볼까요? 이런 경우 구하고 십이의 최소 공배수인 삼십육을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해 봅시다. 구분의 칠의 분모와 분자에 사를 곱하면 삼십육분의 이십팔이고 십이분의 오의 분모와 분자에 삼을 곱하면 삼십육분의 십오입니다. 그랬더니 이건 삼십육분의 십삼으로 답할 수 있어요. 받아 내림이 없는 분모가 다른 대분수의 뺄셈. 이런 경우 두 분수를 통분하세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거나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팔분의 오를 계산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방법 일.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기. 자, 이런 경우 분수 부분의 계산이 편리합니다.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팔분의 오 통분해 볼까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팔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했어요. 이와 팔분의 육 빼기 일과 팔분의 오가 되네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세요. 이에서 일을 빼면 일이고 팔분의 육에서 팔분의 오를 빼면 팔분의 일이죠. 이 둘을 더하니까 일과 팔분의 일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이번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해 볼게요. 이런 경우 자연수 부분과 분수 부분을 따로 떼어 계산하지 않아도 돼요. 자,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팔분의 오, 대분수를 가분수로 표현해 볼게요. 이와 사분의 삼은 사분의 십일이고 일과 팔분의 오는 팔분의 십삼입니다. 분모가 다르니까 통분해 볼까요? 사분의 십일은 팔분의 이십이와 같죠? 여기서 팔분의 십삼을 빼면 팔분의 구가 됩니다. 자, 결과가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꾸어 일과 팔분의 일로 답할 수 있어요. 서로 다른 방법이지만 그 결과는 같습니다. 확인 문제 볼까요? 삼과 칠분의 오 빼기 일과 오분의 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보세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해 보세요. 삼과 칠분의 오 빼기 일과 오분의 이. 분모가 다르죠? 그러면 통분해 볼게요. 분모끼리 곱하여 공통분모는 칠, 오, 삼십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과 칠분의 오는 삼과 삼십오분의 이십오, 또 일과 오분의 이는 일과 삼십오분의 분모에 칠을 곱하면 분자에도 칠을 곱해서 십사. 자, 이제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빼서 남는 걸 모아볼게요. 삼에서 일을 빼면 이, 삼십오분의 이십오에서 삼십오분의 십사를 빼면 삼십오분의 십일, 남는 걸 모아 이와 삼십오분의 십일로 답할 수 있어요. 또 하나의 방법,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어 계산해 볼게요. 삼과 칠분의 오는 칠분의 이십육, 일과 오분의 이는 오분의 칠, 분모가 다르니까 통분해 봅시다. 칠분의 이십육은 삼십오분의, 그러면 분모에 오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오를 곱해 주어야겠죠? 백삼십. 오분의 칠의 분모와 분자에는 똑같이 칠을 곱해서 삼십오분의 사십구. 그럼 이건 삼십오분의 분자끼리 빼주니까 팔십일. 계산 결과가 가분수일 때 대분수로 바꾸어 이와 삼십오분의 십일. 자, 방법은 달라도 결과가 같음을 알 수 있네요. 계산해 보세요. 삼과 사분의 일 빼기 이와 십이분의 일. 이걸 계산해 볼까요? 그렇다면 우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계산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통분합시다. 삼과 사분의 일을 삼과 십이분의 삼으로 나타내서 이와 십이분의 일을 빼보는 거죠. 그랬더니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빼자, 남는 걸 모아주자. 일 더하기 십이분의 이는 일과 십이분의 이입니다. 이것을 약분하여 일과 육분의 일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사와 육분의 오 빼기 이와 십오분의 칠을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이런 경우 통분해 볼게요. 그랬더니 사와 삼십분의 이십오 빼기 이와 삼십분의 십사는 자연수끼리 빼고 또 분수끼리 빼자.
빼고 남은 것을 모아주자. 그랬더니 이 더하기 삼십분의 십일이 되면서 이때 계산의 결과는 이와 삼십분의 십일이 되는 걸 알 수 있네요.